아줌마, 제가 부딪혔나요?
네가 나를 쳤어. 당장 배상해.
그럼 얼마를 드리면 돼요?
최소한 10만 원은 줘야지.
10만 원이요? 그냥 이거 다 드릴게요.
사장님 뭐 하세요? 지금 이 노인네 보험 사기잖아요? 돈을 왜 주시는 거예요?
괜찮아, 얼마 안 돼.
할머니, 남의 돈 사기치시면 마음이 편해요?
이 돈 나는 안 써.
그럼 어디 기부라도 하신단 거예요?
이 돈은 우리 아들 장가 밑천으로 쓸 거야.
아줌마, 제가 댁으로 모셔다 드릴게요.
정말?
정말 예의 바른 젊은 사장님이시네요. 몸이 불편하신 할머니를 공손하게 자신의 차로 안전하게 모십니다. 이런 남자랑 결혼해야 하는데 아직 제 주변에는 안 보이네요.
사장님, 이렇게 좋은 차에 뻔뻔하게 사기친 노인네를 왜 차까지 태워주시는 거예요? 정신병자 같은데 왜 집까지 바래다 주시려는 건가요?
저분은 정신병자 아니야. 그냥 치매에 걸리셨을 뿐이야.
사장님이 그걸 어떻게 아시는 건데요?
왜냐하면 우리 어머니셔. 치매에 걸리셨어. 그래도 이것도 좋아. 남은 여생 내가 함께 놀아드리고 함께 웃고 우리 어머니만 행복하시면 난 만족해.
볼수록 매력 터지는 남자인 것 같아요.
사장님, 정말 효자시네요. 따봉이에요.
살아 계실 때 효도해야지. 그게 자식된 도리고 내가 살아갈 힘이야. 왜냐하면 난 우리 어머니 아들이니까.
좋아요 눌러주셨죠? 다음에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